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금요기도회에서 만나게 돼서 여러분 어, 진심으로 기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기도하고 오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거의 두 달째 기승을 부리고 있는 이때에 정말 주님의 선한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선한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정말 잠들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정말 언제나 건강하게 또 건전하게 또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 도와주시옵소서. 시간 저희들 또 주님 앞에 은혜 받고 또 기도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만나 주시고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옵소서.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더욱더 주님 앞에 사로잡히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나 성령님과 새날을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불꽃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세상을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선한 능력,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선한 능력, 그 선한 능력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마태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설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 그런 일화 끝에 부연 설명하듯이 나오는 내용인데, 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는 이 이야기가 마태복음이랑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렇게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이런 설명이 나오지 않고 오직 마태복음만 기록해 놓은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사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이사야 선지자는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오실 그 메시아가 어떠한 분이시다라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그 메시아, 그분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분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갈대라는 것은 굉장히 약한 식물 중에 하나죠. 근데 상한 갈대, 생겨먹은 것도 약한데 거기에 줄기가 상하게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그 정말 그 쓸모없는 그런 상태입니까? 그런데 그걸 다시 꺾어버린다? 굉장히 잔인한 짓이죠. 인정이 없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메시아는 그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대요. 우리 사람 심리가 뭔가 이렇게 꺾어져 있으면 더 꺾어버리고 싶은 게 또 우리들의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메시아 그분은 그렇지 않으시다라는 거죠. 자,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신대요. 여러분, 꺼져가는 심지, 이거 말만 들어봐도 굉장히 위태롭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등불 자체도 그리 강하지 않은데 그 약한 불을 겨우 유지해주는 그 심지가 점점점 꺼져가고 있다. 그냥 냅둬도 스스로 꺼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희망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정, 정리해서 말하자면 장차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는 이렇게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우리, 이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내치지 않으시고 구원하여 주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내치지 않으시고 품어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 절 끝에 보면 언제까지 그렇게 하신대요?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네. <clears throat> 결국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고 실현될 때까지 우리를 그렇게 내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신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들의 어떤 방해가 있더라도 결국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야 마는, 그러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삶의 여러 가지 고단함 때문에 지친 자들, 또 여러 가지 문제로 무거운 짐을 가진 사람들, 여러 가지 이유로 위험에 처해 있거나 또 반복되는 실패와 실수 때문에 마음이 무겁고 힘든 사람들, 이렇게 약할 대로 약해진 사람들이 예수님 사역의 특별 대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청년들 또 집에서 또 온라인 강의를 듣고 또 어디 집 밖에 자유롭게 나가지도 못해서 답답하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들과 또 막막함 속에 있는 분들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돼요. 삶의 무기력함 때문에 힘드신 분도 있고 또 반복되는 이런 루즈한 그런 생활 속에서 자꾸 흐트러지는 자기 모습을 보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청년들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비춰볼 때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다고 하십니까? 나는 내 모습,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내 모습이 너무나 싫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도 내치지 않으시고 품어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그러면서 여러분 이십일 절에 이런 이야기를 하죠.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서 이방 땅까지 전해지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한다 했는데 여기서 바란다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기대한다, 소망을 둔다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동사입니다. 이십일 절을 직역을 하자면 또한 나라들이 그의 이름에 소망을 두리라.
예, 소망을 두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이스라엘의 소망일 뿐만이 아니라 열방의 소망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소망이라는 개념과 메시아의 이름, 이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묶여 있는 것을 오늘 이십일 절에서 확인할 수 있죠. 성경에서 메시아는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약속하신 소망의 대상이십니다. 동시에 그 메시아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 그 자체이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 되신 우리 예수님을 오늘도 우리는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소망이 되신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 측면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우리의 죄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소망이 되시고, 둘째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소망이 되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성경은 우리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다라고 말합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영원한 절망이나 다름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이 절망에, 절망인 우리의 존재에 소망의 빛을 던져주셨습니다. 십자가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소망이 없던 우리 인류에게 소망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주님이시죠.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이 연약하고 연약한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고, 그렇게 잔인하고 인정 없이 우리를 그렇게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도와주시겠다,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겠다 주님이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로마서 십오 장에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열방의 소망이 될 것이다 라는 그 이사야서 십일 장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바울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떻게 사셨습니까? 이번 한 주 정말 만족스럽게 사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목사님 계획한 거 반의 반도 못했어요. 왜 이렇게 갈수록 나태해지고 이렇게 연약한 제 모습이 자꾸 드러나는지 모르겠어요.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하십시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이 모습 속에서 여러 가지 실패와 여러 가지 실수 속에서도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 소망 되신 우리 주님 기억하면서 그 주님 앞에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이끌어 주시고 참된 우리에게 참된 소망의 빛, 희망의 빛을 비춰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한번 기도할까요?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니 감사합니다. 끝까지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주님은 열방의 소망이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힘겨워하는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 우리 국민들에게 하나님 다시 한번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가 빨리 멈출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로 기도하는 것은 이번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앞에 나와 온전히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더 소망 되신 주님과 친밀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배와 우리 청년들의 일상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품어주신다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각 심령들 한 사람 한 사람 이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어떠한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어떠한 어둠 가운데 사로잡혀 있습니까? 소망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을 희망으로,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 주시옵소서. 소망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그 소망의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시간 또한 주님께서 온전히 다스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힘겨워하는 수많은 우리 사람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주님 이 나라와 전 세계 가운데 치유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럴 때 우리가 더욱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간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소망이 되어 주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우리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